자, 오른쪽 그림에서 DA랑 여기랑 BC가 평행하고요. 여기 DE랑 AC가 평행하다고 합니다. 물음에 답하시오. 자, 닮은 도형을 찾아서 요 기호를 써서 나타내고 닮은 조건을 말하래요. 아무래도 삼각형 두 개밖에 없으니까 요거 두 개가 닮았을 것 같아요. 그럼 어떻게 닮았는지 봅시다. 여기 이렇게 엇각이죠? 내가 X자로 표시하겠습니다. 이렇게 엇각으로 서로 각이 같아요. 그리고 여기도 평행하니까 요 각도랑 요렇게 요 각도가 같아요. 그럼 각도가 두 개가 닮았으니까 AA 닮음일 거예요. 그지? AA 닮음인데, 자, ABC를 먼저 읽을게요. 삼각형 ABC는 닮았다. 삼각형 뭐랑? A에 해당되는 게 세모각도 끼고 있는 부분이죠. 세모각도 끼는 데가 조그만 삼각형에서 2잖아. 2부터 읽어요. 그 다음에 X 각도 끼고 있는 부분이 여기 B잖아. B에 해당되는 게 A겠죠. 나머지 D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. 그리고 닮음 조건 A의 닮음이다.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죠. 자, 길이를 알고 있는 게 지금 AC, A랑 C 길이가 5라고 알고 있어요. 거기에 해당되는 게 ED의 길이겠죠? ED의 길이 2네. 그죠? 그러면 길이 B는 5대 2라는 걸 알았다. 5대 2는 자, BE 길이가 어딘가 보자. BE가 요 부분이에요. 요 부분. 그지? 그러면 이걸 끼고 있는 여기 AB의 길이를 X라고 하자. BE는 X 빼기 3이다. 그죠? 여기 3이니까. 자, 그럼 큰 거에서 X에 해당되는 게 작은 거에선 몇이에요? 여기 큰 게 AB잖아. AB에 해당되는 게 EA의 길이. EA는 3이네요. 3. 이렇게 식을 세워주면 X 구할 수 있겠죠. 2X는 5, 3, 15다. 이렇게 계산이 되네요. 그죠? 자, 그러면 X는 몇이야? X는 2분의 15다. 이렇게 되겠죠. 근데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뭐예요? X 빼기 3이에요. X 빼기 3은 2분의 15 빼기 3은 2분의 15 마이너스 6이죠. 그러니까 2분의 9가 답이 되겠다.